그 문서를 꼭 쥐셨으면 좋겠는데, 단 너무 무리하지는 마라, 마라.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버거운 문서를 잡았을 때 내 발등 내가 찢는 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문서를 쥐더라도 내 분수에 맞는 문서를 잡기를 바라십니다. 그리고 경자생 쥐띠, 쥐띠 그 경자생 분들은 육십이 넘으셔서 어쨌든 내 몸수라든가 그 쥐띠들이 이동 변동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네요, 올해에는. 근데 어, 경자생 쥐띠분 같은 경우는 어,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그런 몸수 이렇게 좀 병원을 갔다 갔다 한다든가 뭐 이런 기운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 올 한 해 어, 조금 몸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, 또 하나 뭐냐면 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자손으로 어, 조금 뭐라지? 자, 아들이 있다가 하면 결혼을 시킨다든가 딸이 있다면 결혼을 시킨다든가 뭐 이런 어, 좀 집안으로 이렇게 조금 경사가 있을 일이 있는데 어, 조금 본인들 몸수를 잘 챙기셔서 가셨으면 좋겠어요. 경사 있는 가운데 있어서 몸이 아프면 안 되잖아. 그렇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경색, 경사가 들어오고 이것 또한 문서라고 볼 수 있겠죠. 집안에 가족이 늘어나는 거, 문서운이 집안에 가족이 불어나는 거, 이런 게 있을 수 있지만 몸을 조금 단단히 챙기셨으면 좋겠다. 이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